이번에는 자, 일단 벗어주고 이번에는 끈기의 숲을 도전해보겠습니다. 너무 쉬운 끈기의 숲. 예전에도 많이 깼거든요. 심심하면 하던 게 이거였거든. 왜냐면 이걸 깨면은 옛날에 광석을 줬어. 막 그 이거 있지, 이런 거 청동의 원석 막 여덟 개씩 주고 막 그랬단 말이야. 옛날에는 원석들도 비쌌어. 무조건 드롭이었거든. 몬스터를 잡아야 나오는 그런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희귀성이 강했다고. 그래서 막 하나에 삼천 메소 이런 식으로 막 거래하고 그랬지. 옛날에 모든 게 비쌌어. 삼천 메소도 엄청난 거였어. 핫. 하얀 포션이 삼백 원이었나? 극혐이었는데 그때 진짜. 약간 이거 좀 살짝 치워주고. 굉장히 고였거든요. 끈기의 숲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많이 해봤기 때문에. 에헤, 에헤. 핫. 쉬었다가 헤드 깔고. 원래 한 번 해가도 되는데 여기서 쉬었다 갑시다. 여기서 점프로 피해주고, 점프로 가주고, 또 한번 점프로 피해주고. 너무 쉽죠? 왜냐면 여기 틈이 촘촘하게 박혀있기 때문에 앞으로 갔다가 점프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피해주고, 여기서 엎드려서 피해주고, 앞으로 가서 점프로 피해주고, 여기서 수구리로 피해주고, 점프로 한번 피해주면 깼죠? 너무 쉽습니다. 분홍색 꽃 무더기가 보이는군요. 안돼, 무기를 장착하지 않았어. 나사를 받았습니다. 옛날엔 이것도 확률로 나왔거든? 한 판 하면은 한 번에 열 개 딱 주는 게 아니라 막 세 개 주고 하나 주고 막 이런 식이어서 몇 번 깨야만이 갈 수 있었어.
그래서 난 이 끈기의 숲에 고일 수밖에 없었지. 점프, 점프. 자, 이거는 오른쪽으로 된 요런 거만 됩니다. 요거는 안 밟아지고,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못 갔어요. 점프, 점프, 점프. 자, 잠긴 것과 두 개 있죠? 열린 것과 잠긴 것 두 개를 잘 구별해서 해주면은 너무너무너무 쉽게 깰 수 있습니다. 가볍게 그냥 가주고요. 이번에는 왼쪽 열린 거, 약간 잠긴 거였죠? 이쪽으로 점프로 피해주고, 점프로 <laughs> 피해주고, 아, 여기 안 올라가지냐? 이쪽으로 가서 피해주고, 피해주고, 기다렸다 갈까요? 점프, 점프. 너무 쉽다. 수구리로 피해주고, 점프로 피해주고, 한 대 맞아주고, 점프로 가줍니다. 한 대 맞아주면 떨어지죠? 하지만 당황하지 않아요. 절대 당황하지 않아요. 아하, 망했어. 괜히 여유 부렸다. <laughs> 한 번에 가겠습니다. 조용히. 굉장히 자신 있는 부분이거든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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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수구리로 피해주고, 둘, 핫, 둘. 점프로 피해주고. 자, 됐습니다. 너무너무 쉬웠어요. 자, 여기도 하나씩 천천히 가면은 그냥 깨거든요. 제가 너무 허세를 부렸어. 그래서 기다렸다 가세요. 벌어지면 그냥 가세요. 깼죠? 자, 다음 사 단계. 사 단계는 어, 생각보다 쉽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그냥 피하세요. 눈에 다 보이거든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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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피해주고 기다렸다가 올라가세요. 여기도 기다리세요. 그럼 맞아요. 기다리세요. 그럼 맞아요. 음, 너무 쉽군요. 월비 표창 피해주시고 한 대 맞고 그냥 지나가세요. 자, 얘는 좀 빠른데 의미가 없어요. 그냥 가요.
자, 기다렸다가 피해주고 같이 올라갈 때 딱 가면 됩니다. 원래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피하는 패턴, 이거 벌어지면 같이 벌어지고 할 때 가면 됩니다. 사실 너무너무 쉬운 건데 그냥 한번 빨리 가보고 싶어서 해봤습니다. 너무 쉽죠? 내려갔을 때 가고 그냥 갑니다. 이제 없어요. 자, 여기는 한 대 맞고요. 일단 두 대 맞고요. 세 대 맞고요. 네 대 맞고요. 한 대 맞았고 맞으면서 가야 돼. 맞으면서. 어때요? 좀 쉽죠? 합. 자, 맞으면서. 근데 맞으면서 맞고 여기서 한 칸 숙였다가 숙였다가 고고싱. 자, 이거 쫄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엎드리면 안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냥 맞으면서 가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끝났어요. 진짜 너무너무 쉬운데? 이거 육 단계까지 있지 않나? 존이 준비한 마지막 선물 삼십 송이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나 이거 안 해본 것 같은데? 오, 뭐야? 나 이거 처음 해봐. 어, 뭐야 이거. 부서지고 있는 석상. 아, 여기도 떨어지면 좌절하고 올라오는 그런 거구만. 자, 메이플에도 짬이란 게 있거든요. 피해주고 스릉스릉 피해주고, 네가 아무리 오 단계라고 해도 난 미스. 절대 돌파할 수밖에 없다. 너무 쉽죠? 점프 점프. 자, 여긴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건가? 자, 맞고 피해주고.
이렇게. 너무 쉬운데? 뭐야? 오 단계도 너무너무 쉽게 깨버렸죠? 너희들이 원하는 것, 그것은 바로 경부. 자, 자, 육 단계입니다. 육 단계는 일단 가시죠. 저도 여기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음, 루트를 한번. 자, 표창 어딨죠? 자, 한 대 맞아주시고 그냥 맞으면서 가세요. 한 대 맞아주고 가볍게 피해주면서 피해주고 점프로 가주고 피해주고 점프. 아, 너무 쉬운데? 엎드려서 피해주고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가서 소꾸려주고. 아! 잘못 눌렀어. 내가 잘못됐어. 더 쉬운데? 위로 가는 게? 아, 원래 여기 길이구나. 자, 일로 가서 엎드려주고 앞으로 가주고 앞으로 가서 엎드려주고 앞으로 가서 올라가기. 너무 쉽죠? 올라오는데 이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슥슥 슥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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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신경 써야겠다. 점프 점프. 옛날에는 막 그 에이치피도 별로 없을 시절에 물약도 없어. 물약이 빨간 포션이 오십 원이야. 너무 비싸. 그랬던 시절에 그 인내의 숲에서 죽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피가 없어가지고. 그냥 맞으세요. 어, 이거 좀 아픈데? 오십오나 달아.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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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왜 이렇게 세게 때리냐?
아, 타이밍 맞춰. 아, 아, 짱나네. 물약 먹어주고. 짜증나니까 물약 먹었어요. 가볍게 맞아가면서 진-, 기다렸다가, 아, 오! 오! 잠깐만. 이쪽이 왼쪽이지. 오, 세게 밀어. 이 녀석 세게 미네. 생각보다 귀찮은 거구만. 다 왔는데, 그쵸? 아니, 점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점프가 안 눌렸어. 어떻게 가더라? 좋습니다. 점프. 완전 처음이잖아, 여기. 아하. 바로바로 깨버리겠습니다. 거의 뭐 남규의 숲이거든요. 너무 잘하기 때문에 속을 해주고. 아, 왜 이러니? 아, 표창. 전기톱보다 못한 게 말이야. 응? 어디서 말이야. 점프! 점프! 아, 밀지마. 점프. 여기서 점프. 점프. 좋았고. 쑥 꾸렸다가 하나 둘 셋 쭈그렸다가 지금 천천히 가야겠다. 아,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지금이죠? 너무 쉽죠? 점프로 가줍니다. 점프. 괜찮아요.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끝났습니다. 피해드리죠. 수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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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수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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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지금 점프. 아, 깼습니다. 여긴 뭐죠? 떨어지면 안 되는 건가? 어, 오케이. 바로 워프 시킨다 이거지? 음. 상관없어. 어차피 안 떨어질 거거든. 안 맞니? 아, 너무 쉽습니다. 앙. 너무 쉬운데? 수구려고? 아, 위까지 때리네. <laughs> 밀렸어. 어, 생각보다 세게 때리네. 데미지가 오십오나 돼가지고 밀려난다. 일은 그냥 툭 하는데. 이거 봐, 밀죠. 음. 자, 오른쪽으로 튕기는 것 같은데? 봅시다. 그쵸? 뒤에서 맞는 거 아니면은 오른쪽으로 튕겨. 자, 가지고, 가지고, 맞고, 수그리고, 점프로 가면 됩니다. 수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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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적글적, 점프, 점프. 옛날엔 이거 한 손으로 막 하고 그랬거든. 제가 잘하는 이유입니다. 알시겠어요? 점, 띵, 띵. 이게 그 더시드에 나오던 그거잖아. 여기서 나왔나? 이거 밟아치네. 자, 어, 뭐야. 머리 닿네, 이건. 튕겨 올라갈 뻔했다. 아파. 오, 쉣. 위험했다, 방금. 점프, 수그리고, 점프, 수그리고, 점프, 수그리고, 점프, 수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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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수그리고, 점프. 아, 잠깐만. 여기 계산 좀 해야겠다. 오른쪽으로 완전 붙으면 되겠는데? 따. 오른쪽으로 붙었어야 되는데. 생각대로 안 했어. 여기는 꽤 어렵네요. 어려운 건 아닌데 귀찮네요. 패턴을 몰라서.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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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이제 뭐 한번 봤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쉽거든요. 헛. 자, 점프. 헛. 자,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래로 가셔도 됩니다. 옛날 스킬도 막 가져오네. 이게 쳐올려. 툭 쳐올리네. 자, 됐죠? 오른쪽으로 붙으면 안 맞습니다. 너무 쉽죠? 점프, 점프, 점프. 자, 이것도 똑같은 패턴인데 안전하니까 대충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한 번에 가라는, 맞으면서 가라는 건가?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 지금 가야 되는군. 어, 갈 뻔했습니다. 빡칠 뻔했군요. 음, 톱, 핫. 자, 맞으면서 가라는 거고. 음, 툭, 툭. 밀어주고. 아씨, 밑에, 밑에가, 어? 방해를 했네. 기다렸다가 점프, 후그렸다가 맞으면서, 음, 점프, 점프. 피하고, 피하고. 맞으세요. 툭.
으, 됐다. 자, 여기는 뭐죠? 자, 가운데는 없네. 내려오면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슈발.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 왜 안 밟아졌지? 자, 패턴 어디에 서 있어야 되냐? 여기 그냥 서 있으면 되겠군요. 빡친다. 힐하고 기다렸다가 수그리고. 아! 여기 언제 한 십 분 된 것 같은데 다시 하라고. 아, 여기가 제일 귀찮아. 맞으면서 가야 돼. 오십까지 달아. 너무 많이 달아. 취소하고 피하고. 여기 안 맞지? 아, 짜증나. 위에서 막 때리, 밑에서도 때리고, 씨. 피하고 점프로 가줍니다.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남규야. 핫. 피하고 피하고 점프 점프 점프. 밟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좀 앞으로 좀 밀어주라. 그냥 때리지 말고. 수학 피하고 피하고. 진짜 잘하죠. 어. 이게 좀 되어봐야 안다니까. 맞으면서 배우는 끈기, 아, 끈기의 숲.
가지고 수그렸다가 엎드리고 가지고 한번 갔다가 맞으면서 점프 아래 아래 수그리고, 이건 다 피해도 돼요. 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여기서는 안 되니까 맞고 가세요. 맞으세요. 됐죠? 음. 자, 여기는 별거 없습니다. 일단 내려가면 무조건 트이거든요. 가도 되고. 자, 타이밍을 재보겠습니다. 이번엔 안 되고요. 제가 맞아버렸기 때문에. 지금입니다. 점프. 여기는 없어. 자, 자, 지금이니? 없냐 이제? 오! 끈기 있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어, 분홍꽃 귀걸이다. 굉장히 좋은 꽃을 줬군. 하지만 쓰지 않아. 딴따다단딴. 더 할 거 없나? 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고요. 핫.